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려볼까요?
네, 홈캐, 홈캐스트고요.
홈캐스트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사천팔백 원에 십오 퍼센트요.
사천팔백 원에 십오 퍼센트요.
네.
어, 매수가가 굉장히 낮으신 거 보니까 최근 뭐 한두 달 새에 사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지난주에 샀던 것 같아요.
아, 지난주에 사셨어요?
네.
자, 일단 홈캐스트 자리가 뭐 사서 나쁠 자리는 아니에요.
네.
지금 굉장히 바닥에 잘 내려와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충분히 많이 빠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스윙으로 조금 가져가시더라도 충분히 상승세에 수익을 조금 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요런 자리들은요. 일단 매수를 하셨을 때 두 가지 전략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네, 첫 번째는 떨어질 때 손절해야 되겠죠, 그죠?
네, 네.
예, 그렇게 손절하기가 싫다면은 어, 두 번째 방법이 바로 추가 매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추가 매수가 좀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자리는 손절할 의미는 별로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추가 매수 하실 거라면 사천 원에 가깝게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사천 원에 가깝게 한 사천삼백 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가 좋겠다 생각이 들고 요 종목은 좀 들고 가보자라는 의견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올해 어, 키워드가 저는 몇몇 키워드가 이제 설 동안 저도 많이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해보잖아요. 네, 뉴스를 보고 어, 공부를 좀 하면서 저도 분석을 해보니 올해 키워드는 줄기세포가 될 가능성이 좀 높겠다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역시나 어, 지금 상반기에 많이 빠져있는 이런 종목들, 그리고 작년 동안 한 해 동안 굉장히 많이 내려왔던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천십구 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들어서 이 종목은 조금 길게 가져가 보자라는 의견 드려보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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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이거 줄기세포들 갈 때 안 가서, 네, 안 간 거를 좀 집어서 매수를 했었거든요.
네. 아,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네.
대신에 어, 이 안 간 종목을 샀을 때 어떤 게 문제냐면요.
네. 네.
다른 게 갈 때 안 갔다는 말은 얘가 조금 약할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네. 아, 아, 네. 아,
예, 그리고 다른 게 갈 때 많이 못 갔다는 말은 어, 뒤에 갈 수 있지만 시간과의 싸움은 좀 필요해요. 그래서 뭐 지금 당장 수익 보기에는 약간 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요.
네.
좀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수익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마음을 가지고 가져가신다면은 요 종목으로 아마 수익을 조금 괜찮게 챙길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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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재료가 어느 정도까지 엮일지는 봐야 되겠지만은 재료가 안 엮인다면 저는 육천 원짜리를 목표가로 잡자라는 의견을 드려보고요.
네.
만약에 어, 좀 재료가 잘 엮여준다면 저는 칠천 원대까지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크게, 어, 큰 목표가를 가지시고 가져가셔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고요. 뭐 물론 홈캐스트만의 개별 호재라든지 이런 게 생긴다면 저는 만 원대까지도 충분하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요.
네.
이제 호재 유무에 따라서 목표가를 잘 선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잘, 어, 좀 길게 들, 들고 가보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 종목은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어, 제약 바이오라든지 줄기세포 관련주에 관심이 있다면요, 신규 종목으로 조금 가져가셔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요. 지금 사천팔백 원 이하라면 여러분들 비중 조절을 조금 하셔가면서 분할 매수로 가져가신다면은 조금 어, 올 중반기라든지 상반기 초반에 어, 좀 재미 볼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드니까요. 한번 어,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전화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어떤 종목 상담해 드려볼까요?
네, 파미셀 저기 만 팔천 원에 십 퍼센트요.
파미셀을 만 팔천 원에 십 퍼센트요.
네.
아, 설 전에 사신 거네요.
아, 며칠 전에, 있- 며칠 전에 있잖아요.
네, 설 전에 사신 거네요.
아니, 아니요. 며칠 전에 지금 만 팔, 예, 설 전에 올랐을 때 만 팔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
네네, 그때 사신 거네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때 그 거의 한 보유하고 있는 거 삼분의 일 정도는 이, 팔았거든요. 만 팔천오백, 육백 원대요.
아, 비중을 좀 줄이셨어요? 네, 잘하셨네요.
그리고 조금 남겨놨거든요.
네.
조금 남겨놨는데 갑자기 그냥 어, 어제? 저번 주 금요일 날 끝나고 나서 저기 공시가 떴더라고요.
<laughs> 네.
뭐 여기 강경변 뭐 네, 네.
네, 조건부 허가가, 네.
그래요.
어, 일단 오늘 점한가네요. 그죠?
네, 오늘 그냥 뭐 시작하자마자 뭐 그냥 내렸는데.
예. 네. 어, 이게 점한가라는 게 굉장히 공포스러운 자리이기도 하면서 일단은 어, 상당히 팔고 싶은 세력들이 많을 때 이렇게 밑으로 뚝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예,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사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밑으로 푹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런 자리가 지금 저는 뭐 굳이 팔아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비중도 잘 줄여내셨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 하한가 풀릴 때 저는 추가하면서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돈이, 돈이, 돈이 있어요. 저기 좀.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만약에 비중이 좀 크시거나 이랬으면 탈출하기가 힘들었을 텐데요.
네.
이거는 이제 파미셀이라는 종목이 잘 났고 못 났고를 떠나가지고요.
네. 네, 네.
어, 기술적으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어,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이에요.
네.
네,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과거에 이게 이렇게 밑으로 훅 떨어지면서 점한가 가고 뭐 폭락하고 하한가 갔었거든요.
네, 네.
네, 그때 저때 만약에 어, 지금 요, 옆으로 좀, 좀 나와보면은 밑으로 뚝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이게 지금 밑으로 뚝 떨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손절을 하고 그리고 티비에서도 손절해라고 권유했는데요. 저는 저 당시에 이거 추가 매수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물론 지금 당장은 굉장히 괴롭고 무섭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고민하실 수 있는 자리지만요. 요 종목이 밑으로 많이 빠진 다음에 어, 좀 자리만 잘 잡아주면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럴 때 탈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비중 십 퍼센트지만은 손실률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죠?
네.
네, 이게 지금 뭐 삼십 퍼센트인데 오늘로 끝이 날 것 같지는 않고 내일이라든지 다음 주까지 좀 하락이 이어진다면은 이거 반토막 이상으로 그냥 푹푹 빠져버리거든요.
네, 기다리려고요. 그렇죠. 그때까지 기다려.
네, 그래서 요거는 제 생각에는 어 뭐 좀 더 떨어지는 걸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기간을 조금 들여본다면은 다음 주 수요일이나 금요일쯤 사이에는 아마 이제 자리를 잡아줄 거예요.
네.
예, 그쯤 됐을 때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반토막 이상 떨어진 자리에서 지금 사셨던 만큼 있죠.
네.
예, 그 정도 추가 매수해서 가져가신다면은 아마 한두 달 내에 기술적 반등 나올 때 뭐 손실 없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반등 크기가 좀 강하다면은 아마 좀 수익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하, 한, 다음 주 한 수요일쯤에, 그, 그때 한 타임,
다음 주 수요일 이후로 이제 더 이상 안 빠지는 걸 봐야 돼요. 그러니까 빠지고 있는 도중에 사지 마시고, 예, 빠지고 있는 도중에 사지 마세요.
예, 안 빠지고 그냥, 예. 네.
빠지는 도중에는 사봤자 샀는데 또 빠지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그럴 때 사지 마시고 다 빠진 거.
양봉, 차트상 양봉 나오면은 사세요?
네, 네?
차트상 양봉 나왔을 때 수요일쯤에 해갖고 반등 기미가 보여져.
아니요. 양봉 나왔다고 빠진, 안 빠진 게 아니라 이제 하락세가 멈춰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 수요일에서 금요일 정도까지 적어도 캔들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만약에 어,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저랑 통화를 하신 거라면 제가 어, 지금이 바닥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보세요 할 수 있겠지만요.
네.
지금은 오늘 점한가 같잖아요. 그죠?
네.
이제 시작한 자리이기 때문에 저도 정확한 바닥을 예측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일단 저는 반토막 이상까지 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시청자님이 탈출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내일 또 점한가 가야지 시청자님은 탈출하기가 쉬워져요.
만 원대 무너진다고 저는, 네.
무너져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께서 탈출하고 싶잖아요. 그죠?
네.
네, 손실 없이 나오고 싶죠. 그죠?
네.
그럼 이거 점한가길, 점한가를 내일 또 가기를 기도해야 돼요.
아, 그렇게 저는 뭐 많이 빠지기를 바라고.
그럼요. 차라리 이거 천 원까지 그냥 박살 나버려야지 탈출하기가 더 쉬워져요.
예, 그러면 남은 돈 있는 걸로 싹 그냥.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제 그 약간의 베팅이긴 하고 승부수긴 하지만은 어, 지금 이 종목은 무조건 손절이 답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있으니까요. 그 사냥꾼 있잖아요. 사냥꾼들이 결국 그 사냥감을 잡기 위해서 굉장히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한 방을 딱 노리잖아요. 그죠? 예, 그런 마음으로 이거는 충분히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참고 사시길 바랄게요.
예, 그렇죠. 네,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탈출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 어, 이거 탈출 제대로 잘 하신 다음에는 어, 파미셀 이런 종목, 제약 바이오 종목은요. 반등 나올 때는 절대로 어, 들고 가서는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탈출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방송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려볼까요?
네, 롯데쇼핑이 저가라고 생각해서 조금 구입을 했었는데요.
네.
영 오르질 않아서 문의드리려고 전화했어요.
네, 매수가랑 비중이요.
이십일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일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
아, 꽤 높게 사셨네요.
네.
음, 뭐 일단 롯데쇼핑도 어, 기업적인 이런 재무를 보게 되면은 나쁜 건 진짜 하나도 없는 종목이에요.
네.
예, 뭐 물론 뭐 당기 순이익이 조금 뚝뚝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지만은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이익적인 측면, 매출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까지 크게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재료라는 게 있잖아요.
네.
어, 우리 주식이 결국에는 그래요. 기업적인 부분으로만 움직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결국엔 이 주식을 하고 있는 모든 어, 주체가 전부 다 사람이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럼 사람의 심리가 이 종목을 사고 싶은 마음이 좀 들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사고 싶은 어떤 그 메리트가 좀 있어야 되고 돈이 여기로 많이 몰려 들어와야 롯데쇼핑도 주가가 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게 팩트인 거예요. 그죠?
네.
근데 롯데쇼핑을 사고 싶은 분위기가 요즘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봐도 어, 티비를 조금 둘러봐도 쇼핑주를 사, 어, 사고 싶은 생각보다는 차라리 남북경협주를 사고 싶고, 차라리 수소차 테마를 사고 싶고, 차라리 좀 사 차 산업 쪽을 사고 싶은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오히려 또 미세먼지 관련주를 좀 사고 싶고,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에서 그쪽으로 돈이 몰리게 된다면은 롯데쇼핑 쪽으로는 돈이 안 몰릴 수밖에 없겠죠. 그죠?
네.
그러면 얘가 올라가려면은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돈이 몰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일단 롯데쇼핑이 앞으로 뭐 잘 나거나 앞으로 재료가 생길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럼 얘가 잘 나기 위해서 뭐가 죽어야 되냐면요. 지금 사 차 산업 테마, 수소차 테마, 남북경협 테마가 다 죽어버려야 얘가 올라갈 기미가 생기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네, 그러면 롯데쇼핑이 올라가려면 저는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이 테마들 쉽게 죽을 것 같진 않아요. 그 말은 얘가 지금 밑에서 자리를 굉장히 오랫동안 잡을 거다 생각이 들어서요. 저는 일단 들고 가시면은 파동상 한번 올라와줘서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대 저는 매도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 종목은 다른 종목으로 좀 교체하시는 게 오히려 좀 계좌 수익률 면에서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아,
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말했던 그 강한 테마들 쪽에서 수익을 좀 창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건 돈이 안 몰리는 곳이기 때문에 아마 지겨우셨을 거고 지금 빠질 때 반등의 기미도 전혀 안 보이니까 조금 어, 불안하기도 하셨을 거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이런 종목은 안 하시는 게 좀 일단 옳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사이쯤 이렇게 반등 나와줄 때 저는 정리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리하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테마 쪽으로 한번 종목을 좀 교체해 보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당신의 성공 투자를 위한 주챔 전문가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 인터넷 검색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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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sctv 점 씨오 점 케이알을 입력하시면 주식챔피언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주식챔피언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주식 아카데미 무료 공개방송, 실시간 무료 종목 상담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투자 파트너 주식 챔피언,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